화요일 밤 9시 바뀝니다.
당신의 삶이
친구가 없어요. 학교 다닐 때 왕따였어요. 어른이 돼도 인간적으로 가까이 하는 친구가 없어요. 외로워서 이성 사귀지만 뭔가 꽉 채워지지 않는 기분이에요. 예쁜 옷, 좋은 옷, 고상한 말투, 친절함으로 대하는데 진정한 친구는 없어요. 혼자 있기 죽어도 싫어서 일부러 학교 모임, 동호회, 동아리, 회식 일부러 참석하려고 노력해요. 혼자 있는 시간에 TV, 취미활동, 운동, 영화, 음악 들으며 혼자 있다는 느낌을 피해요. 이게 문제예요. 혼자 있다는 느낌을 그냥 느껴주셔야 돼요. 근데 왜 피할까요? 창피해. 혼자 있다는 외로움을 느끼면 막 버림받은 수치심이 느껴져요. 사람들이 얘, 너 버림받았지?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수치 줄까 봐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그 느낌을 피해서, 외로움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외로운 나를 버리고 있잖아요. 외로운 마음이 올라올 때 외로운 아무개 올라왔어? 그래, 외로움 한번 느껴보자. 너무 외로워. 느껴주고 울어주고 혼자 있는 나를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막 거부해요. 창피해. 절로 가. 아니, 외로운 너 왜 왔어? 너 혼자 있는 너. 나도 싫어. 이렇게. 자, 마음을 거부하고 버리면 어떻죠? 그 마음이, 자기의 존재를 인정 못 받은 마음이 복수합니다. 어떻게? 나 인정해. 나 인정하라고. 계속 와요. 계속 와요. 온다는 얘기 뭐죠? 그 느낌을 계속 올린다고. 혼자 있는 느낌, 외로운 느낌, 왕따 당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느낌을 계속 올리면서 수치를 주죠. 왜? 수치 당했다고 느끼거든. 그 외로운 마음도. 네가 나 수치 줬지? 내가 올라왔으면 좀 나를 인정해주고 나 느끼면 안 돼? 네가 나 수치 줬지? 나 가만 안 있어. 너 계속 그 마음 올라오게 할 거야. 계속 외롭게 만들 거야. 왕따 시킬 거야. 이러면서 상황도 혼자 있는 상황을 자꾸 만들고 왕따를 시켜버려요. 인정해줘야 돼. 무의식 속에 그 외로운 그대를 괜찮아요. 외로운 그대를 인정해줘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근데 그대 왜 인정 안 해줄까요? 가만히 보세요. 그 느낌이 딱 올라올 때 같이 따라오는 느낌이 있어. 너무 두려워. 버림받은 것 같아서 두려워. 이 느낌을 인정해서 혼자 있는 느낌을 느끼려고 하면 사람들이 이럴 것 같아. 너 버림받았지? 아이고, 너 버림받았지? 이럴까 봐 수치당할까 봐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인정 못하는 거예요. 그 버림받았다고 수치당할 것 같은 그 느낌이 가짜예요. 가짜라고. 그냥 느껴주셔야 돼. 인정하고 느끼고, 버림받은 두려움 인정하고 느끼고, 그 다음에 기꺼이 외로운 나 받아들여줘야 돼요.
그래야 더 이상 그 에고가 올라와서 나한테 복수하지 않아요. 친구도 생기고 할 수 있어요. 무의식의 현실을 만듭니다. 그대가 그 외로운 나를, 외로운 에고를 계속 버리고 있으니까 그 외로운 에고가 복수하느라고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대가 아무리 고상한 말투와 예쁜 옷을 입고 친구 사귀려고 노력해도 소용없어요. 그 외로운 에고가 자기 인정할 때까지 계속 외로운 현실을 만들 테니까요. 계속 왕따 당하게 할 테니까요. 무의식 속에 외로움에 떨고 있는 그대 자신을 인정해야 됩니다. 혼자서 잘 안 되면 수행 모임에 오셔서 인정해 보세요. 무의식을 열고 그대의 외로운 자기 자신과 마주해야 돼요. 그 아이가 그대에게 얘기하고 있죠. 문을 두드리면서. 아무개야, 나 외로워. 나 좀 인정해봐. 너 나 창피하다고 계속 버리고 있잖아. 나 속상해서 화났어. 가만 안 둘 거야. 너 외롭게 할 거야. 아무도 네 옆에 안 오게 할 거야. 나 인정해봐. 나 외로워. 나 외롭다고. 이 아이가 자기 알아달라고 조르고 있잖아요. 그렇죠? 외로운 음악 한번 들으면서 그 아이 올라오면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올라오면 괴로울 거예요. 그래서 자꾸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 괴로움이 누구죠? 그게 외로운 아이예요. 피하면 안 돼. 느껴줘야 돼요. 기꺼이 느껴주고 혼자 있는 시간에 올라오는 그 괴로움이 이상한 에고라는 거. 응? 알고 느껴주다 보면 그 외로운 아이가 살살 가라앉아요. 자기 인정받았으니까. 그 마음 느껴졌으니까. 그 괴로움 느껴졌으니까 이 아이가 살살 가라앉으면서 그대 주위에 친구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시도해 보십시오. 화이팅!